초등학교 때난저 여자면, 저 친구면, 제가 같은 반 친구였었는데, 예. 저 친구면 내 모든 것을 바치리라. 근데 그 친구가 전학을 갔어요. 예. 그래갖고 전학을 가고 나서 혼자 내과에 앉아서 초등학교 5학년 때, 예. 돌을 내과에다 던지면서 혜은이의 독백을 부르면서 혼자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. 아, <laughs> 어, 그때부터? 이 세상 모든 빛은 꺼지고. <laughs> 이러면서 초등학교 5학년 때. 아, 그 친구 나중에 찾았잖아. 어, 어디서요? 첫사랑은 찾는 게 아닙니다. <웃음> <웃음> 사실 음, 창수를 찍으면서도 아 이거 좀, 좀 헷갈리시지 않을까 왜안 웃기 안 웃기다고 뭐라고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들 우려들을 좀 많이 했었는데 장르가 너와르지만 분명히 안에서 또 웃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감동을 받으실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느낌들을 많이 받을 수 있고 나중에 가서 저희 정성화 씨 손은서 씨 안내상 씨를 비롯해서. 어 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음, 칭찬해주실 거를 생각을 하니까 예, 첫 노하우로 도전 아주 기대되고 흥분됩니다. 머리 넘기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영화 속에서도 하고 지금도 <laughs> <laughs> 하는 것처럼 아까 대기실에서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영화를 보면 그 장면이 계속 오래 남거든요. 예. 그렇기도 하고 미연이한테 창수가 하는 행동들이 제 저한테 실제로 이렇게. 쉬는 시간이나 음흠. 이렇게 할 때도 너무 잘해주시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똑같이 느끼는 거 같아요 어... 동네에서 봤어요 <laughs> 네, 이러고 다니는 형들을 봤어요 예침 이렇게 뱉고 <laughs> <laughs> 저는 메소드 연기 절대 못 합니다. 저제 스타일이 어떠냐면 카메라를 막 이렇게 조명하고 있으면 거기서 네. 계속 농담을 해요. 농담하고 깜놀이 쌈쌤줄 알았더니 남놀이날 거야. 그러니까. 막 이러다가 감독님께서 레디! 그러면 어, 알았어요. 액션! 그러면 연기해요. <laughs> 아, 맞아요. 진짜요. 약간 좀 그래서 네. 기계적으로 사실 좀 창수는 기대를 좀 해요. 아, 맞 네. 기대가 예. 좀 되고, 어, 왜냐면 이제 이 일반 관객님들 말고 어, 영화를 좀 이렇게 좋아해 주시는 분들, 그런 분들께서 창수를 인정을 해 주셔, 음. 이렇게 좀 거론을 좀해 주시고 인정을 해 주셔서, 예. 어, 음, 우리의 의도를, 감독님의 의증을 음. 어, 충분히 영화에 반영을 했고, 그걸 알아, 아, 셔서 어, 그렇게 글도 쓰시고, 이렇게 알아봐 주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. 그렇군요. 예. 그래서 살짝 흥행에도 약간 좀. 응, 네. <laughs> 창수 역할을 맡은 임창정 씨입니다. 영 씨를 위한, 또임창정 씨에 의한 창수라는 영화, 많은 부탁을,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창수를 위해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아쉽지만 이 자리 오늘 안내상 씨 함께.